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월 십삼일입니다. 연주 의정농원티비입니다. 오늘은 감자밭에 왔습니다. 감자가요, 삼월 초에 에, 파종을 했어요. 어, 이제 에, 한 달이 지났습니다. 에, 삼월 초에 파종을 해서 아, 삼월 한 이십 일경에요. 어, 감자싹이 이 땅 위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요. 자, 이 정도 이제 많이 자랐습니다. 아, 이때 이제 해야 될 일로는요, 될 일로는 감자 싹이 너무 많으면요, 세 개, 네 개 되면은, 어, 감자는 많이 달리기는 한데, 에, 감자 굵기가 작거든요. 어, 그랬어요. 어, 이와 같이 감자삭을 한 두 개 정도, 많아도 세 개 정도 남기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잘라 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요. 자, 여기가 지금 세 개, 네 개인데요. 두 개는 이거 잘라 주겠습니다. 잘라 주고요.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고요. 잘라주고요. 여기도, 여기도 한 개를 더 잘라 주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고요. 두 개 감자삭을요, 이렇게 두 개만, 아, 튼실한 거 두 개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요, 감자삭이 세 개인데요. 일단은, 어, 한 개를 자르고 튼실한, 어, 두 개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어, 서늘한 기후를 좋아했어요. 어, 삼월 초에 일찍 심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삼월 한 이십 일경에 삭이 올라오면요, 어, 사월 중순, 오월 중순, 유월 중순에, 그러니까 하지가 되면은, 어, 감자를 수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지 감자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 감자를, 어, 싹은 한 두 개를 남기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쓰러지지 않도록 북돋우기를 해 주어야 합니다. 북돋우기를요. 북돋우기를 이렇게 해주도록 합니다.
북돋우기를 해주고요. 감자가 이제 삼월, 어, 삼월 초에 심으면은, 어, 꽃샘추위 때문에요. 꽃샘추위로 인해 가지고, 어, 감자싹이 동해를, 냉해를, 냉해를 입은, 어, 감자싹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양제로, 어, 한번 더 주시면은 엽면 시비를 하면요, 감자가, 아, 싹이 나오는데, 에, 싹이 자라는데요. 감자 잎이 자라는데 많은, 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 여기도 보면요, 여기도 싹이 많이 자랐는데요. 중간에 하나는 이거 두 개만 남기고 잘라주겠습니다. 잘라주고요. 잘라주고 북돋우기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요. 자, 싹이 두 개만 남기고요. 두 개만 남기고 잘라주겠습니다. 감자가요, 감자싹을 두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잘라준 다음에 북돋우기를 하였습니다. 북돋우기를 하고요. 이제 웃거름으로 어, 깻묵 액비, 천년 어, 복합비료인 깻묵 액비를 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구멍마다요, 깻묵 액비를 이렇게 충분히 주도록 하겠습니다. 깻묵 액비를요 뿌려주고, 어, 어, 그저께 비가 왔어요. 부쩍 자랐습니다. 어, 내일도 어, 비가 온다는데요. 어, 비가 한번 오고 나면은 또 감자가요, 잎이 부쩍 자라게 되겠습니다. 깻묵 액비를 주고 났어요. 어, 자, 물을요, 어, 물을 한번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액비를 주고 나면은 그 위에 에, 물로 잎에 있는 액비를 한번 씻어주기도 하고요. 어, 수분도 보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감자는 흙이 마르지 않도록요, 이렇게, 에, 물을 한 번씩 뿌려주면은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